리하 감상이 하 감상이 수화기제괴이다. 기재, 형소, 리정, 초길종난. 이미 다스렸다 하는 것은 형통한 것이 작은 거다. 그렇다 해도 고듬이 이롭다. 처음은 좋다 하지만 나중은 어지러우리라. 모든 것이 제 위상에 있어선 처음 시작은 좋다 할 것인데 이것은 이효 위상에서 정상 오효 보는 것을 처음 시작 현실로 생각한 거다. 근데 오효에서 미래 대상 응효 이효를 바라보니 음효라 나중은 그렇게 암울한 모습을 그린다는 거다. 단월, 기재형, 소저형이야, 리정, 강유정 이위당야, 초길, 유득중양, 종지칭난 기도궁야. 단해 말하되 기재괴가 형통한다 하는 것은 작은 것이 형통하는 거다. 또는 기재괴가 형통했다 하는 것은 작은 것이 형통한 것이다. 고다야서만 이뤘다 하는 것은 강유가 바르게 하여선 그 자리를 온당하게 하였기 때문이다. 처음 좋다 함은 부드러운 효기가 이후에서 있어선 오효 양효를 내다봄으로 그렇다는 거요. 마침내 끝에 가선 어지럽다 함은 그 길이 오효의 이효를 내다볼 적 음효상인지라 그 길이 곤궁하여진 것이기 때문이다. 상활, 수재화상 기재, 군자의 사환이 예방지. 상에 말하되 물이 불 위에 존재하는 것이 이미 다스린 것이다. 군자는 이를 보고 응용하되나 중닥쳐올 근심을 생각하여 미리미리 예방을 준비해 놓는다. 초구, 예기룡, 유기미, 무구, 상활, 예기룡 의무구야. 초구는 그 입방아 말을 까는 수레돌림, 소위 입속에 현올림이니 그 계속 연이어 말꼬리를 적시는 것 가리없다. 계속 말로 생긴 허물을 벗겨낸다는 거다. 말을 많이 하는 것, 변사 강연처럼 말이다. 상에 말하되 입방아를 돌리는 것은 허물 벗어내는 것이 정의로운 방향으로 하는 거다. 왕걸레의 방앗간 차려선 곡물 까는 모습을 보여진다. 지난 것은 연자돌이 받고 지나가선 절름절름 눌러놓은 모습이요. 연자돌이 굴러오는 방향으론 깔 곡물들이 주르르르 밀려 들어가는 모습이다. 류기, 부상기불, 몰축 칠일득, 상활, 칠일득 이중도야. 유기는 지엄이 안하기, 가마 가리개 양산을 이렇다 회임을 한 모습이라는 것. 쫓지 말더라도 한 칠에 두 칠에 삼 칠에 하는 삼신할머니 사명이 달 즈음이면 다시 경도가 돌아오리라. 상에 말하되 자식을 기를 사명이 다한 다음 다시 맞추는 길을 사용하게 된다. 포태된 아기가 양수에 떠선 장거리 여행 배가 돼선 수행하는 모습이다 하는 것이 다가온다. 이걸 물길을 건너기 시작한다는 표현. 찰랑이는 모 레톱 조약돌 정도에서 물기를 먹어 들어간다 하는 거다. 작은 구설 정도의 말을 함 있으나 마침내 좋다 한다 가다가온다. 구삼 고종벌귀방 삼년극지 소인무룡 상왈 삼년극지 비야. 구삼은 고종임금이 귀제 북방을 정벌한 지 삼 년 만에야 이기게 됐다. 소인은 감당하지 못할 것이니 사용하지 말거다. 유방이 흉노 땅에 들어가선 잡히는 거와 같은 것을 말하는 건 여인을 곡물을 바치고선 살아 나오는 것, 그런 것을 어이 승리했다 할 것인가. 패전을 면한 거지. 상에 말하되 삼 년 만에 이겼다 하는 건 고달픈 거다. 산기슭에 사슴 사냥을 나가라 하는 건 전하는 자의 잘못이다. 거긴 배회하는 길가이드 물새도 없다. 군자 조짐을 안다면 집에 가만 있는 것만 못하다. 소위 방침이 잘못되었으니 방침 변경 물새 사냥 가라 하는 것 이 다가온다. 육사 소유이녀 종일계 상왈 종일계 유소야. 육사는 해진 옷을 기워 입고 또는 인생악론 우수되는 배를 비단 현겁으로 틀어막고 거가 또 터질가 평생 종일토록 경계를 하면서 운항을 한다. 상에 말하되 종일토록 경계한다는 건 한 번 고장 터진 것은 단단히 땜질 안함 도 터지기 쉽기 때문이다. 고장난 걸 수리하여 주는 철물 점 아저씨 인생상담소 중매 공인중개소 같은 남의 운명을 고쳐준다 하는 계명지기를 다가온다. 구오 동린사루 부여설인 지약제 실수기복 상왈 동린사루 부여설인 지시야 실수기복 길대래야. 구오는 동쪽 이웃의 성대한 제물 제사 행위 서쪽 이웃의 여름날 젊은이들 사랑 초대 비리 부는 녹음 제사해선 알찬 그 복받음만 못하다. 다분히 역심을 품은 말. 상에 말하되 동쪽의 성대한 제사 서쪽에 때맞춰 알차게 그 복을 받음만 못하다 하는 것은 좋은 게 크게 오는 거다. 명에게 귀순자 기자가 허물 까불러 주러 오는 걸 큰 게 온다 하는 거들수도 기자의 명의는 밝음을 쉬지 않으려 하는 해바라기 행동인지라 변절자라 하는 것이 다가온다. 상륙 유기수 려 상왈 유기수려 하가구야. 상륙은 그 머리가 지 적시도록 심치 대취하는 건 걱정만 스럽다. 우려만 스럽다. 상에 말하되 그 머리까지 적시어 우려스럽다 하는 건 어이 바르게 오래간다 할 것인가. 나 좋다고 보로되는 자한테 위험을 부리듯 함 좋다 하는 게 다가온다. 이것은 반성하게 하는 거다. 후회하게 하는 거다. 대취함 대취했을 적에 해로운거려 기분 좋을는지 모르지만 깨고 나면 그 후유증 속 쓰릴 것 아닌감. 속쓰림이 위험을 보여주는 걸 말하는 거다. 감할 이상 감화 이상이 화수미제괴이다. 미제, 형, 소월제 유기미 무유리. 아직 다스리지 못했다 하는 것은 형통한다 미지의 세계 미개발 미개척한 걸 앞에 놓은 것을 말한다. 영리한 작은 여우가 물길을 거의 건너려다간 그 꼬리를 적시했다. 이로울 것이 없다. 단월, 미제형. 유객중야, 소월제 미출중야, 유기미무유리, 부속중야, 수부당위 강유응야. 단에 말하되 미제괴가 형통한다 하는 것은 부드러움이 오효속을 얻은 거요. 영리한 여우가 거의 건너갔다 하는 건 아직 속의 것은 탈출하지 못하였다는 거요. 안테나 뽑히듯한 것, 가든 거 이효를 마주 빼어 갖고 가야지. 천지비괴 되어선 저승으로 아주 싹 건너간 것 아닌감. 그 꼬리를 적 쉬어선 이로울 바 없다 함은 연속성 자손만대를 계속 이어두는 거지 아주 또 끊어지게 마감을 짓는 건 아니다. 또는 그 반대로 생각 징검다리를 건너간다 할 것 같음. 연속적으로 주옥 잘 건너 뛰어가지 못하고 중간에다간 꼬리를 물에 적심으로 마감을 짓는다. 이렇게 이현령 비현령으로 풀 수가 있다. 척산우리 육게임 말판 퐁당 빠짐 담배나 과자 따놨던 것도 되려 잃어먹는다. 탐욕이 이를 망치는 것이다. 비록 자리가 부당한 효기들이나 강육과 상응을 한다. 상할, 화재수상, 미제, 군자의 신변 물거방. 상에 말하되 불이 물 위에 존재함이 미제괴 현상이니 군자는 이를 보고 조심스럽게 사물을 변별하며 모난 방위에 상조한다. 두루문실하지 않고 맺고 그늠을 정확하게 한다. 또는 원리원칙 법방에 머문다 하는 취지도 되고 초륙, 유기미, 린, 상활, 유기미 역부지극야. 초육은 입방아 돌리는 말꼬리나 연자방아 끌고 돌아가는 말꼬리나 그렇게 적시는 것 말씀이라면 변명 핑계 빙자 계속하는 것, 연자돌 끄는 마이라면 연자방아 차린역 흐르는 물에 돌아가면서 계속 꼬리를 적시게 되는 것. 그전에 어릴 적 양반 행세 사인교 타고 드나들었다 하는 대잠리 어귀 김씨 집 옆 도랑가에 연자방아 돌리던 밑받침 돌이 아주 큰 것을 봤는데 거기 연자돌을 얹어놓고 소나 말이 끌고 돌아감 천상간에 그 꼬리가 물에 젖게 되어 있다. 바짝 마른 곡물은 물을 풍기면서 받게 되는 거다. 그래야지만 허물이 잘 벗어진다. 이래 꼬리를 적시는 건 창피하다. 상에 말하되 그 말꼬리를 적신다 하는 것은 역시 언제 끝날 줄 모르기 때문에 계속 입방아를 찧어야 할 처지이기 때문이다. 방아지기가 노래하는 것 막아 저리로 연자 돌을 끌고 돌아가더라도 잃어버리는 것 같아도 쫓지 않더라도 이쪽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해선 파하심팔, 기나긴 고물 허물을 면피하게 될 거다 하는 것이 다가온다. 구이, 예기륜, 정길, 상활, 구이정길 중행정이야. 구이는 언어와자 말씀 등 곡물가이라고 입방아를 혀를 돌린다. 입에선 혀가 들쑥날쑥 곱게 놀리고 있다. 상에 말하되 구이가 곧게 말해 좋다. 함은 맞춤으로써 바르게 행하여지는 거다. 맞추어선 바르어지는 것이 있고 바르게 맞춰지는 것이 있고 한 거다. 고장난 명이라고 왜 손바닥은 울기 어렵다고 내외가 되는 것이 맞춰선 바르어지는 건 아닌가. 바르게 맞춰라 하는 것은 빈트가 나면 안 된다. 틀어지면 맞출 수 없는 것 아닌가. 정조준해서만이 맞춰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 이렇게 가 이현령 비현령으로 그 의미가 다르다. 전진 수심을 하는 것 같은 형태의 왕모에게 큰 복을 받으리라 하는 것이 다가온다. 맞춰선 바르어지는 것. 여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이렇게 맞춰선 바루어지는 것 아닌가. 그래 획득하는 것이 왕모에게 복을 받는 것 같다는 거다. 소위 왕모에게 복을 받으려면 맞춰선 바르게 하라 이런 취지다. 육삼 미제정흉 리섭대천 상활 미제정흉 위부당야. 육삼은 건너기도 전에 정벌을 받아 흉하다. 여러가지 번뇌 망상 해설 미달 어미를 다스리렴 흉물로서 정별해야만 한다. 엎치락 뒤치락 출렁이는 노도를 운항하는 배처럼 험난한 대천을 극복하는 자세가 이롭다. 상에 말하되 인생항로 여정 목적지 도달하기도 전에 상사병의 병풍낭을 만나 흉하다 하는 것은 그 흉물을 극복 정복해야 한다. 이는 자리가 부당하기 때문이다. 열 달아 솥귀가 낯뜨거움, 귀 붙음 화끈거린다는 것, 상대방이 잘 받아줌 그게 풀리는 건데 안 받아줌 저 화끈거리는 것 부끄럽기도 하고 내로남불, 탈선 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 막 있는 꽝고기 속 너무나도 뜨겁다. 그걸 식히는 비가 와야지만 제대로 먹을 수가 있는데 그 식히는 방법이 죽자 살자 붙들고 엎치락 뒤치락 배와 배끼리 맞대어서 노도 같은 풍랑을 타는 모습이라는 거다. 한 배는 항해사 키잡이, 선장 마도로스가 되고 한 배는 호화 유람선 요트가 되거나 이런 것이 다가온다. 구사, 정계뢰망, 진용별.
귀방 삼 년 유상우대국 상활 정계를 망지행야. 구사는 절절 쭉 잘 흘러가듯 곧게 소통돼선 좋기만 하거나 고장난 곤몽이 고쳐진 모습이라는 거다. 진동하면 귀방 어둠방 수로가 열려선 으스대면선 잘 흘러가고 흐르는 용도이다. 대국을 감상하는 것만 같보다 커다란 구멍 혹덩이 속수도관 큰 것에서 물이 술술술 빠져나오는 것을 감상 구경하는 것만 같다. 는 거다. 진순이에서 미제계로 새로 태어나는 모습이기도 하고 이 작용은 곤몽이나 진순이 둘 중에서 다가온다. 유고, 정길무회, 군자지광 유부길, 상활, 군자지광 기획이라. 유고는 곱게 바르게 판결 가결 결제해주는 입장이라 후회가 없다. 군자의 광채로움에 잡혀온 포로들의 좋아함 있다. 공명정대하다는 거다. 군자의 광채란 그 좋게 빛이 난 다는 거다. 재판관 입장 송사원끼리 다가온다. 상활 송사에 으뜸고 좋다 하는 건 중립적 입장에서 공정하게 판결하는 거다. 구, 오, 송원길. 상활, 송원길 이중정이야. 상구, 유부 우엄주, 무구, 유기수 유부실시, 상활, 음주이수 역부지절야. 상구는 음주에 사로잡히는 것은 나무랄 것 없다 할 거지만 그 머리까지 적셔 대취 필름이 끊어지도록 마시는 건포로 되어 발음을 잃어선 실수하는 거다. 상에 말하되 이렇게 이르는 것은 역시 절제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적당하게 파마셔야 빨려 들어가듯 함 절제할 줄 모르는 것, 대략 내주가들이 그래 자제하기 힘든 거다. 그래선 심신을 황폐함으로 이끌게 되는 거다. 주만 잡음 좋겠는데 병아리 후리는 옹골매를 잡겠다고 군계 일학이 공 칭호를 들으며 병아리들을 끌어 모아 높은 담을 만들고 그 위에선 올라타고선 세매에게 화살을 날려서 잡아서 넣더니 이롭지 아니함이 없다 한다. 세매는 병아리 혼 빼는 인기스타 고급 크리스탈 와인이라 하는 거요. 그걸 마시는 입장 공이라는 거다. 결국 뭐야, 처음에 사람이 술을 먹다 중간이면 술이 술을 먹다간 나중은 술이 사람을 먹는다는 것 아닌가. 그래 주색에 고는 거다. 적 당이 펴마시고 오래도록 그 음미할 줄 알으라 하는 거다. 미인은 오래도록 그 자태를 유지하게끔 갖고선 보고 즐기라 하는 거요. 경기민요인 갖고 줄 꺾어버리듯 하고선 밟고 지나가면 안 된다는 거다. 한 떨기꽃 낙화된 것 밟고서들 지나가니 너무나 아파서 못 살겠네. 아마 노래가사가 그렇게 될 거다. 이렇게 대접을 받음 서글프다는 거. 세상에 낙화 퇴계유.
수도 있고 활발상림이라 대골 정원 상림원에 곱게 가꾸어 피는 꽃도 있고 한 거다. 그래 대우받는 삼풍수를 타고나야 한다. 후천평수를 맞춰 사는 노력도 나쁘질 않을 것이니 타고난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좋은 장소에 가선 생활할 것을 권하는 바라. 꽃밭에 가서 있음 향기 자연 엄습하고 부촌의 마당지기가 되어도 부티가 난다. 금능 십이제 상제님 발 츠가 궁박한 읍촌의 유지보단 낫다 할 거다. 이렇게 대취하듯 해선 절제할 줄 모름으로 두뇌가 흘러만 간다.